자, 오늘은 송석 선생님과 우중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시작해서 한 30여 분 만에 지금 능이버섯을 조금 <laughs> 발견했습니다. 자, 송석 선생님, 능이버섯 보이죠, 그죠? 기분이 어때요? 쫀득쫀득해요?
쫀득쫀득합니다.
자, 우리 송석 선생님 기분이 쫀득쫀득하답니다. 여기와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, 작년에 여기 두 개, 세 개밖에 안 났던 자리인데 제법 많이 올라왔네. 여기와 자, 우리 송석 선생님 벨소리는 인간극장입니다. 자, 여기. 자, 여기. 자, 위에 자, 새끼입니다. 새끼. 자, 요 새끼는 내비두고, 아, 여기 보면은 산 전체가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좀 훤하고 돌 같은 게 이래 있는 데가 좀 저는 좋더라고, 기분이. 물론 뭐 안 그런 것도 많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. 자, 요거 저 위에 거 말고 이쪽에 있는 거 하나 채취해 보자고요. 아이고, 오늘 채취자는 송석 선생님입니다. 아유, 돼. 이 준비기간이 길어요, 준비기간이. 아, 여기도 하나 있다. 이거 못 봤는데 여기도 하나 있네.
보인다 그랬잖아.
아, 봤어요? 아, 자, 여기 있답니다, 이거. 자, 제일 싫어한 건 저거인데, 자, 이걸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취자는 우리 송석 선생님. 자, 학자 뽑고, 뭐, 그냥 막 다 컸네. 막 밑에 들리지 않 그죠? 아, 한번 얼추 다 컸다는 증거입니다. 막 뿌리가 그냥 막 드러나는 거 보면은 좋다, 그죠? 야, 능이버섯 이거, 능이버섯 끓여 만들지. 능이 이거 삶아서 먹어, 데쳐 먹어도 아유, 맛이 끝내줍니다, 이거. 쫄깃쫄깃한 게 털고. 자, 버섯 문의 전화번호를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데, 지금 한 수요일쯤이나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비가 와서 조금 젖었는데 아직 덜 말랐지, 그죠? 오늘 또 비 소식이 또 오늘도 있다 그러네.
그래도 뭐 이거 현재 상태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래도 택배가 좀 문제지 뭐. 물건은 그죠?
물건은 뭐 뽀송뽀송합니다.
그러니까.
그 택배를 전부 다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팔 찌개는 택배를 보내야 되는데, 지금 택배가 지금 애로사항이 있어 가지고 제가 느끼기에, 그래서 전부 다 수요일쯤, 오늘 비 그치면 수요일쯤에 택배 가능할 것 같다고. 이것도 채취해야 돼요. 다 까졌어. 옆에 거만 내비두고. 그것도, 야,
아유, 소리까지 나, 이거.
그게 다 큰 겁니다, 거의. 비 맞으면서 막 그냥 즉다고 이제 간혹가다 지은 거 따신다고 태클 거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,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, <laughs> 능이 보기만 해야 알아요.
아,
우리는 다 큰 놈이지. 곧 내비두고. 곧 꺼덕꺼덕하죠. 그거까지만. 예, 그거 다 큰 겁니다. 그거 만져봐요. 말랑말랑하지 않아요. 그죠? 다 큰 겁니다.
이게 쉽게 말하면 영양제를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, 이거는.
그건 내비두고. 그렇죠. 저 위에 저 소복한 거 한 번 더 따고, 우리 오늘 이제 첫 번째 영상은 하루에 산행을 해서 우리 영상 한 개씩만 찍어요. 그냥 어중간한 거 너무 많은 거 찍으니까 또 괜히 또 뭐 이거 가지고 질투를 하시는 건지, 그거 아닙니다. 저희들은 평소에 이것만 했기 때문에. 그리고 저희들이 이걸 이제 좋아하는 형 동생들끼리 단체로 팀을 이뤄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까지 없어요. 댓글에 그렇게 뭐 남의 산에 들어갔네, 뭐 능이만 맨날 올리네, 그러는 거는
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, 이거.
그렇죠. 평생을 이것만 하고 사는 사람들인데, 직장 하시다가 간혹가다 하시는 분들하고는 저희는 좀 약간 뭐라 그러냐면 좀 직업이 틀려요. 저희들은 이게 직업이고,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쉽게 판사한테 가서 법률 얘기하는 거 똑같잖아요. 그죠? 그죠? 안 그래요? 국어 선생님한테, 역사 선생님한테 그 <clears throat> 역사 얘기 가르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. 그죠? 조금 틀릴 수도 있지만 그렇다는 얘기예요. <laughs> 다 간 거예요. 다. 싹 간 거예요. 옆에가 너블너블 하잖아요. 너블너블하고 이게 다 갈라진다고. 이틀 생각하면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백산에서 소백산 도깨비였습니다. 이상 끝.